네, 안녕하세요. 정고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 개인에게 뿐만 아니라 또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도 굉장히 또 의미가 있을 수도 있을 만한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찍게 됐는데요. 제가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회가 남다르고요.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꽤나 도움이 될 만한 책일 거란 생각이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네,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. 제목은 그래서 고등학교는 어디를 가야할까요? 라는 책인데요. 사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입시 정보에 대해서 여러모로 말씀을 드리고는 있지만 한 번 정도는 긴 호흡을 통해서 제가 갖고 있는 다양한 정보와 데이터들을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는 감히 정고은이 갖고 있었던 이런 입시의 경험을 모두 담고 있다라고 얘기를 제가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로 꼼꼼히 써진 책이고 최대한 많은 자료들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읽으시면 좋을까 생각을 좀 해봤을 때 가장 1순위로 생각을 한 것은 아직 입시가 조금은 남아있지만 일찍이 특목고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초등학교 학부모님들이나 중학교 1, 2학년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 굉장히 도움이 많이 <laughs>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약간 특목고에 대해서 조금 관심은 있지만 정확히 이 고등학교들이 도대체 어떤 고등학교들인지 아니면 입시를 어떤 식으로 치르고 있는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는 입시를 앞두고 있는 중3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꽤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찌됐든 제 수업을 듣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신 경우들까지 생각을 해서 최대한 다양하게 정보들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. 자, 그럼 구체적으로 이 책의 구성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린다면요. 총 3가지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우선 첫 번째는 이 고등학교를 포함한 대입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제가 1챕터에 담아놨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이 고등학교에 대한 선택은 결국 대학과 연결될 수밖에 없는데 고입과 대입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연결을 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담은 챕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챕터는 본격적으로 자사고 로드맵, 외고 로드맵에 대해서 담아놨습니다. 전반적으로 고등학교 선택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꼭 고려해야 되는 요소들을 아주 다양하게 담아놨습니다. 그래서 어머님들이 아마 이 책을 읽으시면서 약간 OX를 하듯이 아이를 판단을 하신다면 진짜 이 책의 말 그대로의 로드맵을 따라가시는 데 있어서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세 번째 챕터에는 실제 자기소개서와 실제 면접 질문을 기반으로 한 어떤 식으로 자소서를 작성하고 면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제가 담아놨습니다. 자, 이 세 번째 챕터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지금 현재 수업에서 하고 있는 내용을 담았다고 해도 거의 무방하고요. 자기소개서의 이론과 면접의 이론, 그리고 그 이론을 바탕으로 한 실제 자기소개서 작성과 면접의 기출질문들, 그리고 면접의 대본까지 제가 담아놨습니다. 그래서 역시나 이 챕터를 보게 되신다면은 아, 자소서라는 거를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. 그리고 우리가 면접을 보게 된다면은 이런 느낌의 면접을 보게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조금 더 확실하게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실 저 스스로도 굉장히 좀 겸손해지는 시간들이었습니다. 저는 제가 어쨌든 이 일을 10년 넘게 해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쭉 풀어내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, 독자분들한테 무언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저 스스로도 굉장히 갈고 닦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생각을 하게 되었고, 지식들을 최대한 잘 전달드리기 위한 어떤 편집 과정과 그리고 오히려 이 책을 조금 더 퀄리티 있게 만들기 위해선 이 책을 쓰면서 정보들을 더 찾아보고 정리하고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규격화하는 시간들을 가졌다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책이 특목 입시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가이드북이 될 수 있게끔 구성을 했으니 많은 분들께서 이 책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주 작지만 저희 <laughs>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소소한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. 이 영상 댓글을 통해서 이 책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또 댓글을 써주시면 3분 정도에게 직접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의 첫 번째 책에 대한 소개를 마무리를 하고요. 앞으로도 또 더 좋은 영상을 통해서 최대한 특목 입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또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